아삭이고추를 가지고 쌈장 무침을 하겠습니다. 아삭이고추 큰 거 열네 개고요. 된장 넉넉하게 한 수저, 고추장도 이렇게 넉넉하게 한 수저 섞어주고요. 마늘은 넉넉하게 반 숟가락, 매실청을 한 숟가락, 두 숟가락 넣어주고요. 깨소금 듬뿍 한 숟가락, 꿀 한 숟가락 이렇게 해서 양념을 섞어줄게요. 자, 이렇게 양념을 섞어주었습니다. 자, 아삭이고추 쌈장무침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릇에 담았습니다. 간은 달달합니다.